아, 살짝 불었어. 살짝 불었어. 괜찮아, 괜찮아. 살짝 불어도 괜찮아. 식사하셨어요, 선배님?
밥? 아니?
밥 먹고 카페 갈까요, 그럼?
그래? 가볍게 뭐 하나 먹자.
네, 저 그럼 뭐 집에 뭐 라면 있어요, 선배님?
라면?
라면 하나 끓여드릴게요.
있지. 한 세네 개 있어.
짜파게티 집에 있어요?
짜파게티 있지. 짜파게티 있지.
짜파게티 해드릴까요?
짜파게티 네가 잘 끓여?
<laughs> 기가 막히죠.
기가 <laughs> 막힌다고?
선배님 드시면 제가 끓여드리고.
그래? 그냥 가볍게 먹고 나오면 되잖아.
네.
그래, 빨리 먹고 나가자.
짜파게티 그럼 하나만 끓일게요, 선배님.
야, 그래 둘이 먹는데 최소 두 개, 세 개 찍어 먹어야 되지 않아?
전 안 먹어요.
아, 안 먹어?
저 요즘에 살 빼고 있어서 짜파게티 하나만 선배님 거만 끓일게요, 선배님.
한 입만 끓여 그럼. 응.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 한 입만 달래지 마. 한 입이 왜냐면은 짜파게티 반 알지?
아니. 뭔지 알죠? 안 먹어. 진짜 살 빼야 돼서 진짜 안 먹어.
진짜. 오케이.
선배님 거 하나만 딱 끓일게요, 선배님. 짜파게티 어디 있어요, 선배님?
저쪽 찬장 밑에 있을 거 보일 텐데?
어디요?
저기 밑에 찾아봐.
여기?
아, 거기 말고.
아, 요거.
야, 거기 오븐기잖아. 아, 오븐기라고.
5분.
아니, 그쪽 말고 넘어가서 냉장고 옆쪽 찾아봐.
아, 여기?
어.
여기 어디요? 여기?
아이, 거기 냉장고.
없어요.
아, 냉장고에서 뭘 찾아. 야, 거기 왜 들어가? 아, 야!
네.
아, 뭐해? 아, 거기 왜 가? 아, 못 찾아.
아, 그랬구나. 아, 잘라.
저 진짜 한 입만 달면 안 돼. 그거 진짜 허용 안 돼. 아, 그건 며느리도 못 줘.
에?
며느리도 못 줘.
아, 진짜 안 먹어.
오케이.
끓일게요, 선배님.
응.
이거 김치 같은 거 필요 없어요?
응. 어, 야, 잘 끓이는데?
야, 기가 막히다. 김치 같은 거 하나 갖다 드릴까?
아, 아니야, 괜찮아. 나 그냥 먹어. 야, 근데 너 안 먹어?
드시겠지.
이런 냄새.
아, 냄새 좋다.
아, 냄새.
이런.
Not bad. 맛있네. 아니, 이걸 뭐 참는다고? 응. 으이.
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으이.
<laughs>
야, 이거는 진짜 한 입만 달라고 하면은 이건 아닌 것 같아. 두 개 안 그랬으니까 하나잖아 지금. 한 입 달라면 안 되지.
아니, 안 달랐다니까, 지금.
맛있네. 야.
<laughs> 저 잠깐 바람 좀 잠깐 쐬고 올게. 이거 하니까 덥네.
뭐 그래.
아, 살짝 불었어. 살짝 불었어. 괜찮아, 괜찮아. 살짝 불어도 괜찮아. 어휴. 오. 오. 네. 식사하세요. 먹겠습니다. 아, 좀 불었네. 가위 있어요, 선배님? 집에? 가위 주세요. 가위.
야, 영보야.
예, 선배님.
지금 이게 뭐야?
네?
지금 이게 뭔지 모르겠네.
선배님 뭐 짜장면 드신다는 거 없었잖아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
짜장면 먹는 거요.
아니, 그걸 누가 모르냐고. 아니, 근데 이 짜장을 먹을 거란 고시를 안 해줬잖아, 이게.
어?
공지사항을 좀 말해줬으면.
짜파게티 먹고 짜장면 하나 드실 수 있어요, 선배님?
아, 그건 아니지만.
그러니까 안 물어봤죠. 선배님 짜파게티 좋아하시는데.
그렇지.
잠깐만.
뭐야 이거?
잠깐만. 내가 그거 먹었지? 아, 솔직히 지금 조금 줄었어.
아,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선배님 과제 그대로잖아요.
줄었어. 많이 줄었어. Before after가 달라. 야, 인간적으로 한 입만. 나 해물짜장은 좋아해.
먹으면 다 줄게요. 근데 제가 해준 건데 선배님 안 먹으면 그거 다 드시면 제가 줄게요.
근데 맛은 있어, 이것도. 응. 이거 줘봐. 응. 양파.
아, 면이 처음부터 별로 없었어. 선배님. 선배님.
응?
<laughs>
아, 기분 상당히 저기압이야.
선배님.
뭔데? 아, 왜 들이대는데?
뭐 하세요, 선배님?
나 지금 냉장고 채울 거거든? 지금 다 담을 거야.
선배님. 아, 제가 시켰어요, 선배님 거.
그치? 맞아?
네, 니 진짜 시켰어요. 삼성 간짜장 곱빼기로 시켰어.
진심?
저 먹었던 거 똑같아.
아이씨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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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봐봐. 선배님, 이거 제가 짜장면을 사드리는데 오늘은 못 사주고 오늘 제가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<laughs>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그럼 가! 뭔 인사?
이거 영상을 이제 선배님 구독자님들도 보고 제 구독자님들도 볼 거 아니에요.
응. 응.
좀 최대한 귀엽게.
아, 오케이.
하나 둘 셋 하면 준비됐어요, 선배님?
어. 어.
하나 둘 셋.
심양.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